안녕하세요. 학자면TV 하재철입니다. 드디어 저희 구독자 수가 또 한 명이 늘었습니다. 8명이 됐습니다. 자, 계속 더 늘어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힘을 내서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면접 5강입니다. 오늘은 면접 5강 건국대 학생부 종합 KU 자기추천 전형 면접 기출에 대해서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건국대 학생부 종합전형 면접평가 기본적인 사항들 한번 보시죠. 학생부 종합전형 면접평가는 KU 자기추천 전형에서 실시하죠. 면접 반영 비율이 올해까지는 상당히 높습니다. 지금 퍼센티지가 내년부터 조금 2020년도부터 조금 조정된다고 합니다. 2단계에서 약화된다, 조금 하향 조정되는 것으로 지금 계획에 나와 있습니다. 평가 요소별 평가 항목을 한번 보면요. 전공 적합성 부분에 대해서는 전공에 대한 관심과 이해, 전공 관련 활동과 경험을 평가하고요. 인성 부분은 소통 능력, 발전 가능성은 창의적 문제 해결력, 이렇게 평가 항목이 명시되어 있습니다. 평가 방법으로는 지금 대부분의 대학들이 하고 있는 방법하고 비슷합니다. 제출 서류에 기초한 개별 면접, 인성을 중심으로 학교생활 충실성을 평가한다. 면접 내용은 서류 진위 여부 및 확인 및 인성평가, 그렇죠. 제출한 서류, 자기소개서와 학생부에 관련된 활동에 대한 진위 여부 및 인성을 평가한다, 이렇게 나와 있죠. 자, 건국대학교 면접평가에서 인성이란 이렇게 학교생활기록부와 자기소개서에 기록되어 있는 지원자의 고등학교 과정 중 활동에 대한 질문과 답변을 통해서 건국대학교가 정해놓은 인재상인 위인에 기반하여 인성을 평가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올해 지금 면접을 다녀온 학생들 이야기를 들어봐도 그렇고요. 면접 시 고교를 나타낼 수 있는 교복 등을 착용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확인하시고 꼭 잘 준비해서 면접에 임하시기 바랍니다. 자, 우선 학과에 상관없이 나왔던 면접 문항 예시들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선도부 활동을 했는데 활동 중 어려웠던 점을 이야기해 보세요. 어떤 활동할 때 어려웠던 점 이런 거 물어보면 이제 이런 활동을 했는지 알 수가 있겠죠, 그죠? 학생부를 보니까 경영학보다는 마케팅 쪽으로 진로가 더 어울릴 것 같은데 왜 경영학과에 지원하게 되었나요? 자, 지원 동기에 대해서 묻는 부분인데요. 어떤 학생부의 이렇게 진로 희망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변경이 됐었거나 또 그런 좀 다른 학과 쪽으로 많이 관련된 내용들이 기재됐을 때 꼭 물어보는 것 같습니다. 공부하면서 가장 어려웠던 과목은 선호 과목, 비선호 과목 혹은 잘한 과목, 못한 과목, 학과목에 대한 질문이죠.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은 거의 대부분 나옵니다. 우리나라 경제 코스피 지수가 수치가 현재 얼마인지 알고 있나요? 경영 경제 관련 학과에서 나왔던 질문 같죠?
수학을 잘한다고 학생부에 기록되어 있는데 수학에 대한 질문을 해볼까요? 자, 사이값 정리에 대해서 아는 만큼 대답해 주세요. 예, 조금 당황스러울 수도 있는 질문입니다. 자, 자소서의 framing 효과의 뜻이 무엇인지, 예, 자소서에 기재된 어떤 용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내용에 대해서 질문을 한 부분입니다. 경제연구원이 되고 싶은 이유는 무엇인가요? 자, 미래에 아마 이런 진로 희망을 아마 학생부나 자기소개서에 아마 명시를 한 것 같은데 이 부분에 대해서 이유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답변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맥도날드보다 점유율이 높은 프랜차이즈 회사에 대해 의문점을 가지고 조사를 했는데 그 회사는 어디인가요? 예리합니다. 이 조사가 사실이었다면 분명히 뭐 쉽게 대답할 수 있는 문제지만 이 조사가 그냥 그렇지 않았다면 답변이 조금 어려웠을 당황스러운 질문입니다. 기체 방정식을 간단히 설명해 보세요. 예, 고등학교 교과 과정 중에 있는 내용에 대한 질문이죠. 자, 오늘은 기출문제인데요. 면접 기출문제. 2016에서 2018까지 화학공학과, 화학공학부로 지금 바뀌었죠. 그죠? 화학공학과의 기출문제에 대해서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1학년 때 물리를 배웠는데 물리원 전체 과정을 다 배웠나? 예, 이렇게 묻고 있습니다. 물리가 어려운 과목이라서 아마 뭐 중간쯤 배우고 말았나, 뭐 다 배웠나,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수학, 과학 등급에 비해 영어 등급이 낮은데 그 이유는 무엇이고, 이렇게 무엇인가, 이런 부분인데 학과목의 어떤 특징적인 높거나 낮은 부분에 대해서 질문들이 자주 나오는 걸 다른 학교에서도 볼 수 있습니다. 화투 배웠다고 되어 있는데 진짜로 배운 것이 맞나? 무엇을 보며 공부했냐? 기억나는 화투 내용이 있나? 뭐 그거에 답변을 하고 나서 다른 내용은 아주 구체적으로 집중적으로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하고 싶은 말이 있나? 예, 거의 뭐 과마다 학교마다 다 나오는 질문 중에 하나입니다. 자, 2017 화학공학과입니다. 공공고등학교가 어디에 있는 학교예요? 새벽에 왔어요? 이렇게 묻는데 뭐 긴장을 풀어주려고 하는 문제 같은데요. 예, 크게 그냥 도입 부분에 있는 문항이죠. 자기소개서에서 연극 관련 활동을 했다고 했는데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세요. 자, 아마 자기소개서에서 뭐 구체적으로 얘기가 아니고 그냥 한번 언급된 부분인 것 같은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한 부연 설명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수상 내역에 바칼로레아 논술대회랑 생명과학 논술대회에서 수상한 내용이 있는데 이 두 대회에 대해서 설명해 주세요. 자, 수상 경력 간단하게 그 제목만 나와 있기 때문에 그 어떤 내용으로 어떤 과정을 통해서 수상을 했는지 구체적인 답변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독서 내용 중에 사라진 서푼이라는 책에서 다양한 특징을 가진 원소에 대해 알게 되었다고 했는데 기억나는 원소에 대해 말해주세요. 예, 독서 활동에서 이제 구체적으로 이 부분에 대해서 책을 읽고 어떤 원소를 알게 되었는지 아주 질문이 아주 구체적입니다.
재학 중 화학에 대한 탐구를 스스로 진행해 본 경험이 있는가? 예, 화학 관련 학과, 그러니까 그죠? 이런 부분에 대해서 뭐 탐구를 해본 적이 있냐? 이렇게 묻고 있습니다. 화장품 연구원이 꿈이라면 특성화학과에 진학하는 게 더 도움이 될 수 있는데 화학공학과에 지원한 이유가 뭐냐? 예, 건국대는 화장품공학과가 있죠. 우리나라에서 대표적인 대학인데요. 이과에 안 가고 왜 화학공학과에 왔는가? 이거에 대한 질문은 충분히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진로가 화장품 연구원이라고 아마 기재가 된 것 같아요. 자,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계속 나오니까요. 자, 마지막으로 2018 화학공학부 질문입니다. 공공여고는 어디에 있나요? 일반고인가요? 이런 질문 좀 잘 안 할 것 같습니다. 이제 작년까지는 했던 것 같은데 이런 질문은 이제 아마 면접에서 잘 듣기 힘든 질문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생기부를 보니 수학 성적이 조금 떨어졌는데 왜 떨어졌나요? 예, 수학 성적이 약간 하락했던 부분인데 대해서 소명을 하라는 이야기죠. 그죠? 자소서를 보니 물리에 관심이 많아 보이는데 왜 물리2를 선택 안 했나요? 예, 물리1만 선택했는데 아마 자소서에 물리에 관해 관심이 많다고 아마 기재가 되는데 그렇게 적었다면 물리2를 선택 안 했다면 답변을 준비를 했었어야 합니다. 화학2랑 지학2 이렇게 선택을 했던 학생에 대한 질문 모양인데 이 조합은 잘 선택 안 하시는데 신기하네요. 화학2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게 무엇인가요? 자, 화투를 정말 배웠다면 어떤 단원이 가장 기억에 남나 예, 확인하고 있습니다. 자소서에 보니 앙금 생성 반응을 하셨는데 실험 과정에 대해 설명해 줄 수 있나요? 자, 뭐 지원 전공에 관련된 전공 적합성 부분의 문제인데 실험 과정 미리미리 다 기억이 안 날 수도 있으니까 준비를 하고 가야 되겠습니다. 자소서를 보니까 우리 학교 스마트 팩토리에 관심이 많아 보이는데 학생의 꿈을 이루는데 어떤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마 스마트 팩토리 관련 언급을 많이 한 것 같은데 그렇다면 스마트 팩토리를 활용해서 학생이 졸업 후에 뭐 진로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한 타당한 답변들이 있어야 할 것 같습니다. 졸업 후 어떤 일을 하고 싶습니까? 예, 그 지원 전공하고 졸업 후 직업이랑 맞아야 되겠죠. 그래서 그 전공에 대한 조사, 교육과정에 대한 조사, 그 전공을 졸업한 후에 어떤 일을 하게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도 분명히 조사를 하고 다 이해를 하고 숙지를 한 후에 면접에 임하는 것이 꼭 필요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은, 자, 이거는 계속 나왔던 거죠. 자, 오늘은 2016에서 2018 건국대학교 자기추천 전형 면접 문항들을 한번 같이 알아봤습니다. 자, 다음에 또 다른 대학의 면접 기출 문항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